태초를 응시하며 질서의 하나님을 생각한다. 질서의 하나님은 혼돈하고 공허한 땅을 그냥 그대로 둘 수 없으셨다. 혼돈 속에서 벌써 하나님은 질서를 잉태하고 계셨다. 그 질서를 생각하시는 순간 그 질서의 아름다움이 더해졌다. 풍성함이 추가되었다. 넉넉함이 흘러나왔다. 하나님의 질서는 그러므로 아름다움을 서서히 드러낸다. 하나님의 손길은 그러므로 풍성함을 남긴다. 빛의 눈부심을 바라보며 흑암을 기억한다. 아, 흑암이 우주에 가득 차고 있을 때가 있었구나. 흑암을 흑암 그대로 두기에는 하나님은 너무 심심하셨다. 답답하셨다. 무가 싫으셨다. 없음은 하나님을 움직이셨다. 그리고 빛을 풀어내셨다. 빛과 상반되는 어둠의 세력을 하나님은 응징하기로, 가두기로 작정하셨다. 어둠과 빛이 섞일 수 없도록 만드셨다. 천국과 지옥을 섞일 수 없도록 확정하셨다.
빛이 빛된 것은 어둠을 벽 아래 가두어 두고 그리 되도록 계획하셨다. 무저갱에 갇힐 수밖에 없는 존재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탄식하셨다. 하나님의 영을 우러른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만지며 안기며 기대며 뒤따르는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 주님의 영 그 분이 우주 창조의 순간에 거기 계심을 본다. 물 위로 걸으심을 본다. 갈릴리 그 바다 위를 걸으심을 본다. 생명수의 강물 위를 걸으심을 본다. 내 영혼을 덮어오는 성령의 강, 내 마음을 충만히 채우시는 성령의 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고 계셨다. 창세기 1장 2절 말씀.